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헤로데 임금을 비롯하여 온 예루살렘이 깜짝 놀랐다. 헤로데는 백성의 수석 사제들과 율법 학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았다. 그들이 헤로데에게 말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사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주요 고을 가운데 결코 가장 작은 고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살피리라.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알아내고서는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에 관하여 잘 알아보시오. 그리고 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그들은 임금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다. 그러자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을 앞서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이르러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또 보물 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향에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네, 찬미 예수님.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본당에서 지금 어, 사십팔 명의 예비 신자들이 그 조금 있으면은 선발 예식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앉아 계신데, 어, 저는 그 우리 본당의 예비 신자분들이 어, 정말 어, 어느 본당보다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참여하고 또 뿐만 아니라 세례를 참 많이 받는다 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어, 그런 면에서 굉장히 뿌듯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이제 이런 강남이 여기 십일 지구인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사제 회의를 하면은 가서 이렇게 각 본당마다 한 달 동안 무엇을 했는지 발표를 하거든요. 보면은 다른 본당에 이렇게 세례받은 거 보면은 이 숫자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저희 본당은 상당히 이렇게 많이, 예, 늘 있어서 굉장히, 예, 기분이 좋고, 어, 그만큼 또 이제 우리 봉사자분들이 많이 애를 써서 우리 예비 신자들을 잘 가르치고 또 신부님, 수녀님들이 가르쳐서 이렇게 새 영세자로 만듭니다. 네, 이번에, 네, 오늘 그 선발 예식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돌아오는 이제 삼월 달에 그 사순절 이제 우리가 부활절 맞기 전에, 예, 그때 세례 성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발 예식을 하는 거는 이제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적합한 그런 자격을 갖추게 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선발 예식 통해서 우리 예비 신자분들 더 마음을 다지고 그래서 이제 삼월 달에 받을 세례 잘 받으셔서 하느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그러한 은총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자분들도 우리 오늘 선발 예식 받는 예비 신자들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여러분들, 어, 공현이라는 말 사실은 좀 단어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이 한자로 이렇게 좀 풀이를 한다면은 공적으로 현, 드러내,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구세주 아기 예수님이 공적으로 모든 만, 모든 민족에게 그 구세주라는 것, 이것을 드러내신 날을 우리가 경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드러내게 된 그 계기가 누구한테 계기가 됐습니까? 누가 찾아와서 계기가 됐죠? 네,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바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민족들에게도 어, 이렇게 그 구세주시라는 것을 어, 공표하게 되는, 예, 선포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을 보면은 예, 이러한 장면들을 아주 잘 그 묘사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묘사를 하는 이 이야기, 스토리 속에 대표적으로 세 부류의 인물들이 나타납니다. 예, 첫 번째, 누가 나타났을까요? 예, 유대, 유다인들을 다스리는 누구죠? 왕. 누구예요? 네, 헤로데 대왕입니다. 헤로데 대왕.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류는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 어디에, 아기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신 것까지도 알아맞춘 누구죠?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 이 사람들이 두 번째 부류에 속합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류는 누굴까요? 아까 얘기 나왔듯이 네, 먼 곳에서 별의 인도에 따라서 찾아온 누구죠? 동방박사들. 이 세 부류가 오늘 마태복음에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헤로데 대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로데는, 헤로데 왕은 순수한 혈통의 유다인은 아닙니다. 그 이 혈통을 따지잖아요, 유다인들. 그런데 그 어디에 속하냐면 이두메아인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혼혈 유다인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 헤로데 대왕으로서는 유다인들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입장에서는 뭔가 흠집이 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됐냐면은 로마, 이 이스라엘의 그 당시 로마의 속국 아니었어요? 네, 식민지였으니까 로마에서 왕을 예, 봉해서 보내는 거예요. 근데 이 헤로데가 그 로마에 가서 그 로마 어, 이 황제한테 잘 보인 거죠. 아무튼 잘 보여가지고 왕을 따낸 거예요. 그렇게 와서 이제 그 유다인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어 이렇게 지내게 되는데, 어 그 유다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가 왕으로서 잘 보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벌입니다. 그 중에 벌인 사업 중에 가장 큰 것이 예루살렘 성전을 복원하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몇십 년 동안 이 예루살렘 성전을 정말 아름답게 잘 꾸밉니다. 자, 뭐 유다인들한테는 예루살렘 성전이 중심이죠. 신앙의 중심. 이제 그거를 그렇게 잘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지만은 네, 또 언젠가 자기의 왕권이 빼앗기지 않을까 하는 늘 그런 어떤 걱정과 망상에 사로잡힌 왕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굉장히 폭군이었어요. 자기한테 뭐 조금이라도 잘 안 보이는 사람은 가차없이 뭐, 어, 뭐 이렇게 에, 그 제거해버리는 이러한 이런 아주 무서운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유다인의 왕이 태어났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은 이 왕으로서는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자기가 유다인의 왕인데 또 왕이 나타났다. 급기야 그는 아기 예수님을 자기 왕권을 위협하는 경쟁자로 여기고서 그 아기 예수를 제거할 그런 음모를 꾸미죠. 그렇게 해서 그 베들레헴 시내 안에 있는 사내 아이들, 두 살짜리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다 학살을 해버립니다. 네, 무고한 어린아이들의 그런 죽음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도 자기가 왕의, 예, 왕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했던 그런 어, 사람입니다. 권력이라는 것, 네, 이거를 자기의 권력을 흔드는 불순 세력이 있을 때는 그 권력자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권력을 지키려고 하겠죠. 그렇지만 아무리 절대 권력을 지닌 것처럼 철권을 휘두른다 해도 그 권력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권력으로 민중의 입과 귀를 닫게 하고 여러 술수를 써서 억압을 하지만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 이것을 헤로데 대왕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류, 예수님의 소식을 접한 두 번째 부류는 바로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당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의 전문 지식을 다 동원해서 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 그 장소가 바로 어디라고 그랬죠? 네? 어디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 네, 갑자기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죠. 이 장소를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헤로데 대왕한테 알려주죠. 자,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이미 예언이 되어 있는 대로 그런 장소까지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과시하는 사람들이었지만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서도 거기에 찾아가서 경배했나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머리로는, 입으로는 너무나 하느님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추종을 불허할, 말, 어, 불허할 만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지만은 정작 행동으로는 옮기지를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달을 가리켜 놓고도 그 달은 보지 않고 네, 손가락만 바라보는 이런 사람들의 불과한 그런 부류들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접한 사람들이 바로 동방박사들입니다. 동방박사들은 그 멀리서 별의 인도를 받아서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인 베들레헴까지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와서 네, 경배를 드린 사람들. 어느 누구보다도 유다인들보다도 먼저 이 이방인들이 먼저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것. 그리고 하느님이 유다 민족보다도 이런 이방인들에게 먼저 장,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것. 이런 거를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을 상징하는 동방 박사들은 그 먼 곳에서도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동방 박사들은 별이 자기들을 메시아에게 인도해 줄 것이라는 이런 굳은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마음속에 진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먼 여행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 부류를 오늘 복음서를 통해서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하느님을 찾고 하느님을 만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과연 우리는 어느 부류에 속하고 있는가? 혹시라도 우리는 헤로데나 또는 수석사제들, 율법학자들처럼 예수님을 거부한다든지 아니면은 머리는 잘 알고 있는데 또 입으로는 말은 잘하는데 행동으로는 옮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닌지, 네, 이런 것을 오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 동방 박사들의 이런 행동을 잘 주시하면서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편안한 삶, 또 편리한 삶을 좀 박차고 정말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께 대한 갈망으로 별의 인도를 받아서 영적인 그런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나 다 이 지상의 나그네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지상의 순례자예요. 어느 한 곳에 머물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를 떠나서 늘 여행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신앙생활은 하느님을 향한 영적인 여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영적인 여정을 잘 하려면 동방박사들처럼 별의 인도를 받아서 늘 움직이셔야 돼요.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 어디 한 곳에 정주하고 거기에 고착이 되어버린다면 우리는 하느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오늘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네, 오늘 이 공현 대축일 우리가 보내면서 네, 공적으로 당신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신 날, 이것을 우리가 경축하면서 또한 네, 우리 신앙생활이 과연 이 영적인 여정을 제대로 잘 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혹시라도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거나 또는 거기에 집착을 해 있거나 이런 것이 있다면은 네, 거기에서 좀 용감하게 탈피해서 좀 더 자유롭게 하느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영적인 여정을 하시는 그러한 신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